네, 뭐 경기 리뷰 하겠습니다. 뭐 연습 경기인 것도 사실이고 경기력 자체가 별로 좋지 못했던 것도 사실이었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모두 말씀드리면 연습 경기니까는 너무 성낼 필요는 없다. 근데 보는 내내 좀 짜증은 나더라. 짜증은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경기를 이제 한화 이글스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지는 경기를 아유 잘한다 잘한다 하고 보긴 힘들거든요. 근데 뭐 치고받고 하다가 지고 뭐 어떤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이런 경기를 지는 경기면 아유 뭐 그래도 연습 경기니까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약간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듯한 뭔가 그 연습 경기니까 욕하지 마라라고 마치 선수들이 이야기하는 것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게 약간 좀 속에서 뭔가가 끌어올리는 것 같아요. 계속 보는 내내 아, 이거 올라와. 근데 아, 연습 경기야. 화내면 안 돼. 여기서 화내는 건 야알못이야. 근데 화는 나. 그게 이제 많은 이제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의 생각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라인업부터 살펴보면 이원석 선수가 예상했어요. 저는 1번 중견수 이원석 나올 것이다. 왜냐면 어제 오재원이 나왔기 때문에 두 선수는 이제 계속 경쟁을 할 겁니다. 시범 경기 때까지 비슷한 기회를 줄 거예요. 근데 이원석 선수가 뭐 타구질 이런 걸 떠나서 그렇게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사실 못했어요. 오히려 뭐 이렇다 보니까 어제 오재원 선수 경기 끝나고 많은 분들이 오재원 선수의 타격에 대해서 아쉬움을 표했지만 오재원의 타격이 더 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뭐 저는 그래요. 항상 같은 값이면 훨씬 신인 선수를 쓰는 게 낫다예요. 둘 다 뭐 예를 들어서 이원석 선수가 조금이라도 좋은 지표를 보여주거나 좋은 가능성을 보여주면 당연히 이원석 선수를 써야 되지만, 두 선수가 동일선상이면 저는 무조건 신인 선수로 써야 된다는 주의예요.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다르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감독님의 생각도 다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왔던 선수가 이제 권강민 같은 경우인데, 야, 솔직히 이제 이야기합시다. 우리가 이제 권강민 선수한테 많은 것을 기대하기에는 요 게이지가 많이 차올랐어. 예, 여기서 이제 더 막 되고 시범 경기 되고 만약에 이제 1군 로스터 들어오고 시즌 개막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주전 라인업에 권강민 선수 이름 있고 이러면은 이거는 좀 이제 견디기 힘들. 물론 이제 시범 경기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겠지만, 이진영 선수, 그나마 저는 오늘 나온 선수 중에 경험치가 있던 한지훈 선수 좀 논외 이따가 좀 따로 빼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진영 선수, 김태연 선수, 황영묵 선수, 이도윤 선수 뭐 요런 선수 경험이 조금 있는 선수들의 타구질이 그나마 계속 좋았다. 근데 물론 이제 오늘 경기에 나온 이진영, 김태연, 황영묵, 이도윤 이 선수들이 주전 라인업이냐고 하면 그렇지는 않죠. 이 선수들은 엄밀히 말하면 지금 현재로서는 1.5군이죠. 그러니까 베스트 9이 있고 그 뒤에 백업 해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요 정도 타구질 정도는 보여줘야 된다. 하지만 그걸 감안해도 사실은 오늘 경기에서의 보여준 타격에서의 퍼포먼스가 아주 썩 만족스러운 건 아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조차도 이 어떤 주전급의 선수들은 컨디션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칩니다.
자, 한지윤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야, 이 선수는 지금 어제 오늘 이어지는 모습이 어제 경기 나오고 오늘 경기도 주전 좌익수로 나온 이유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좋았는데, 최유빈 선수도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좋았는데 한 번 더 보고 싶다. 기회를 조금 더 보고 이제 코칭 스태프가 많은 경기의 어떤 경우의 수들을 가지고 가고 싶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근데 한지훈의 타구질은 남다릅니다. 이 선수는 모르겠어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실링이 더 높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런 우타 거포는 자리를 잡기까지 보통은 우리가 한 3, 4년 정도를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연습 경기예요. 이조차도. 한지훈 선수도 뭐 연습 경기 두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연습 경기 두 경기 연습 경기라고 해도 잘했잖아. 기대를 할 수 있는 거죠. 한지훈 선수는 충분히 이제 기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유빈 선수는 이제 견제사 아쉬운 모습이 있었고, 어제도 오재원 선수가 보여줬지만 이런 발빠른 선수들은 뭔가를 <laughs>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이 있고, 우리가 이상혁 선수를 경험을 했지만 주루에 있어서는 발이 빠른 거랑 주루에서 센스가 좋은 거랑 완전히 다른 거죠. 최유빈 선수가 어떤 쪽에 이제 자리를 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은 연습 경기고 이 선수가 신인이다 보니까 좋은 쪽에 점수를 주려고 많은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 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선수도 연차가 쌓이고 실수가 늘어나면 이 부분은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적어도 다리가 굉장히 빠르다는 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실책이 나와서 출루를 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최유빈 선수가 발이 빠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이었고, 그 이후에 나왔던 견제사는 아쉬웠고요. 어제 오재원 선수도 그랬지만 젊은 선수들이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열심히 하는 모습과 센스 있는 모습은 완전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과연 이제 최유빈, 오재원 이런 발빠른 선수들이 그런 쪽에서 실수들을 줄여갈 수 있을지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유빈의 유격수 수비라든지 발빠른 모습이라든지 컨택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는 다 좋았거든요. 이틀 동안. 그래서 뭐 실수가 있었다고 해도 이런 선수들은 저는 이틀 동안의 경기를 보고서는 아주 좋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투수들 한번 살펴보죠. 박준영 선수. 저는 그냥 박준영에게 기대했던 제대하고 첫 스프링 캠프에서 모습 그대로 보여줬다. 1회에는 주자가 나가고 좀 흥분하는 모습 보여주고 제구가 잘 되지 않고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뒤에 이제 제구를 찾고 0점을 잡은 이후에는 좋아지는 모습. 그렇다고 해서 2회의 모습이 박준영의 진짜 모습이니까 이 선수 무조건 잘 될 거다라는 희망회로를 돌릴 수는 없어요. 결국 이런 젊은 선수들은 편차를 줄이는 과정이 되게 중요하죠. 좋을 때의 모습과 안 좋을 때의 모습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편차를 줄여가는 어떤 퍼포먼스를 지속적으로 좀 보여줘야 될 필요가 있고, 여전히 가능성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뒤이어서 나온 뭐 이상규 선수도 있었고, 저는 강재민 선수의 피칭 되게 좋았거든요. 주자를 좀 내보냈지만 0점이 잡힌 이후에는 삼진을 연이어 잡아내는 모습. 역시나 희소성이 분명히 있는 투수예요.
이 선수가 지난해 제대해서 던진 공들은 희소성은 있을 수 있으나 제구가 조금 흔들리면서 볼넷 허용이 좀 많았죠. 물론 4이닝밖에 안 던졌지만. 네, 저는 이 강재민 선수는 어쨌거나 본인이 2021 시즌, 20 시즌 요때의 모습을 되찾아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선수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제 제가 걱정되는 거는 이민우, 주현상. 물론 이민우 선수는 지난 시즌 1군이 아니었으니 뭐 그렇다 치는데 요 선수들이 정타 비중이 조금 높아진 느낌이 있어요. 실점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정타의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거는 위험한 시그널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지난 시즌에 주현상 선수는 장타 허용률이 좀 높기도 했었고요. 물론 이런 것들이 걱정들이 기우였으면 좋겠고, 엄상백 선수 리뷰를 해보자면 사실은 <laughs> 엄상백 선수 던질 때 유독 ABS 존이 그리운 판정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를 뭐 타자들이 잘 못 치고 경기력이 안 좋은 게 ABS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미친놈이에요. 그거는 한화이글스를 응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너무 뭐 좋게만 생각하고자 하는 건데, 근데 확실한 거는 ABS 존이 그리워지긴 했습니다. 오늘 경기를 보면서 더더욱이 느꼈습니다. 아, 허구연 총재 ABS 도입, 이거는 찬양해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지훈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배트 스피드가 굉장히 좋고, 원래는 이제 지난 시즌 호주 캠프에서도 막 적시타를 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 선수의 변화구 대처 능력이 지난 시즌 퓨처스를 거치면서 그리고 이번 시즌 겨울에도 마무리 캠프 해가지고 마지막 리그 뛰고 이러면서 상당히 좀 발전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저는 궁금해요. 시범 경기까지 치르면서 1군 레벨의 변화구를 맞닥뜨렸을 때 한지훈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상당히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비단 저는 그 결과물이 좋지 못해도 이 선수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 쭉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습 경기 두 경기는 뭐 다른 선수들에 대한 얘기보다도 한지훈 선수만 이렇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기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까지 이제 3연전이거든요. 아마도 내일까지는 주전 선수들 안 나올 건데 내일은 젊은 선수들이 좀 긴장감도 풀리고 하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무리 연습 경기라고 해도 점수 한 점도 못 내면 누가 이걸 재밌게 보냐고, 좋은 소리가 어떻게 나오냐 말이지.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글스 EVERYDAY였습니다. 여러분 너무 속상해하진 마십시오. 속상해할 것까지는 없고요. 예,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내일은 경기가 오전 경기더라고요. 놓치지 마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배달 떡볶이가 솔직히 너무 비싸다고요. 한 2만 원 막 3만 원 막 이렇게 되는데 한 봉지에 5,000원이 안 됩니다. 배송료를 포함해도 네, 퀄리티도 보장이 된다. 이거는 이따가 먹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종류도 국물 떡볶이, 짜장 떡볶이, 마라 떡볶이. 요즘에 마라탕이 또 인기인데 가성비가 정말 좋다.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세 접시가 <laughs> 12,000원이 안 돼요. 오리지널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다. 짜장 떡볶이 매니아층 있잖아요. 맛있다. 그리고 요즘 대세 마라맛. 저는 마라탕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저는 이게 대박인 게 보통의 마라맛을 표방을 하면 흉내만 내거든요. 이거 정통적인 마라맛이 딱 스며들어 있어요. 저는 그렇다 치는데 그러면은 어른분들 입맛은 어떨지 60대 저희 장인어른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버님 여기 오리지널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니까 그냥 요거는 짜장 마라 냄새가 확 납니다.
<laughs> 마라 맛이.
여러분 걱정하지 말랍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너도 한번 먹어볼래?